45회 평안도. 평안도는 평양과 안주의 합성어입니다. 그러면 나머지 지명은 무엇인가요? 저에게 따지지 마시고 국가에 따지시기를 바랍니다. 자, 평안도의 정체를 밝혀봅시다. 평양. 평안도 평양의 군명을 조선, 왕검성, 기성, 낭랑, 장안, 서경서도, 호경, 유경이라고 합니다. 자, 평안도 평양의 군명을 통해 평양을 밝혀봅시다. 서경이란, 서경은 경도인 서울의 서부지역이라고 했습니다. 금강산을 등지고 개경서울 앞에 고죽국 풍패를 바라보면서 내 왼쪽 지역이 서쪽이 됩니다. 금강산과 지리산이 접경한 넓은 평지가 서경인 평양이며 그곳 금강산과 지리산의 협곡에 흐른 강이 바로 대동강이었습니다. 지도를 천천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곳 평양이 역사 속 대동의 대나라였습니다. 그리고 평양의 진산과 산천, 금수산, 목멱산은 민족의 영산인 금강산이었습니다. 평양은 금강산을 등지고 있었습니다. 왕검성. 평양의 군명 중 왕검성이 있는데 기원전 2333년 제정분리의 시온으로 단군왕검이 천자인 황제로 등극한 왕검성은 한양장안 관중의 제왕의 성인 한성 국내성으로 금성이라고 했으며 이것이 바로 제왕의 성인 왕검성이었습니다. 역사 조작을 위해 관중에 있었던 왕검성을 서경의 평양으로 조작, 이입했던 것입니다. 호경. 평양의 군명 중 호경은 황제국 주나라의 도부로 왜 주나라의 도성을 평양에다가 조작해서 이입해 놓았을까요? 주나라의 도읍인 호경이 있었던 곳이 바로 제왕의 성인 관중의 왕검성이었으며 이 주나라가 바로 고죽국의 고구려였습니다. 이곳 관중의 호경에 중국사 25사의 거의 모든 궁궐들이 있었으니 호경이 있었던 위치를 숨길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장안. 평양의 군명 중 장안이 있습니다. 역사를 조작한 니은들이 우리 한민족을 엿먹이려고 이렇듯 자신만만하게 어디 너희 반도의 돌대가리들아, 얼마든지 너희 역사를 밝힐 수 있으면 밝혀보아라 하는 배짱으로 우리의 지리지 신증동국 여지남에 평양의 군명으로 장안을 삽입해 놓았습니다.
역사 속 장안은 관중의 한양에 있었습니다. 대학교 교수들 그리고 역사 선생들은 이러한 것들을 보면 쪽팔린 줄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하기사 저런 인간들은 평양의 군명에 장안이 있는 줄도 모르는 인간들이 대다수일 것입니다. 자, 역사 속 서경인 평양은 경도인 서울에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위키백과의 내용을 인용하면 이제 이해하실 것입니다. 장안의 도시로서의 역사는 주왕조의 도읍이었다는 풍읍에서 시작되는데, 풍경이라고도 불린 풍읍은 문왕 때까지 종실인 주공의 도읍이었다. 무왕이 은왕조의 주왕을 멸망시킨 후 풍수를 사이에 두고 풍읍 맞은편에 있던 호땅으로 전도했다. 풍읍이 풍패인 전주이며 고죽국의 낙양이고, 은왕조가 있었던 도읍은 한양장안의 관중이며, 풍읍 맞은편의 호땅이 바로 은왕조가 있었던 한양장안의 관중이었습니다. 안주는 안씨가 탄생한 곳으로 오직 하나의 고유명사가 되어야 합니다. 즉 반도의 사방팔방에 안이라는 지명이 위치될 수가 없습니다. 평안도 안주의 군명을 밀성, 팽원, 안북, 영주, 안능, 식성, 중반이라고 합니다. 밀성과 영주. 경상도 밀양의 군명을 추화, 밀성, 밀주, 귀화, 응천, 밀산이라고 합니다. 충청도 천안의 군명을 영주, 영산, 환주라고 합니다. 평안도 안주와 경상도 밀양은 밀성의 군명이 중복되고 천안과는 영주의 군명이 중복되는 동일한 지역으로 이곳 안주, 천안, 밀양이 천주와 천황님이 계셨던 천축국이라고 했습니다. 천왕사. 평안도 안주의 부리에 천왕사 성안에 있다고 했습니다. 평안도 안주의 성안에 천황님이 계셨던 천왕사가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황룡성. 안주에 있었던 성이 안시성으로 이 안시성을 황룡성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경주에 황룡사 9층 석탑이 있었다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즉 황룡이라는 지역에 있었던 사찰이 황룡사이고 성이 황룡성으로 역사 속 안시성에 천황님이 있었던 경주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참으로 기가 막히지요. 안시성에 경주가 포함되어 있었다고 했습니다. 안주의 노정. 평안도 안주의 노정을 인용하면 만경루 주동쪽 성위에 있다고 했습니다. 만경루란 경도인 서울을 바라보는 누각으로 평안도 안주에 가까운 곳에 경도인 서울이 위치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역사 무대를 서술했던 지리지 신증동국 여지스남의 내용들에는 상기와 같이 중앙아시아 투르크메니스탄의 지형을 서술하고 있는 내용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무엇이 진실이고 무엇이 거짓인지를 판별하는 척도는 여러분들의 양심에 달려 있습니다. 자, 평안도에 대해서는 이만하고 궁금하신 것이 있으면 우리의 지리지 신증통국 여지스남을 참조 바랍니다. 다음 회부터는 현 차이나 각 성의 지명들이 어떻게 조작 탄생했는지 그 기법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